우리 집에 호박이 넝쿨로 들어왔습니다. 나 농사 짓고 처음으로 이렇게 큰 호박 처음 봅니다. 무슨 호박인지도 몰랐는데 이것이 맷돌 호박이라고 합니다. 근데 이것이 요것이 지금 십 킬로그램 이십오. 세상에는 이렇게 큰 거 처음 봤네 진짜. 이것은 십사 킬로그램 오십오. 그 작은 건 이건 호박죽에도 들어가지도 않은 거예요. 아무튼 이렇게 생겼습니다. 그래서 호박은 다 이렇게 큰 거는 머리 털라고 <laughs> 처음 봤으니까 아주 구경 오세요.
나도 나도
<laughs> 호박 이렇게 큰 거 처음 봤죠?
나도 처음 봤어요.
아이고 세상에, 이것을 내가 잡아가지고 죽을 거라고 동네에 잔치해야겠네. <laughs> 아이고, 그 제가 농사 진 거예요.
내가 농사 진 거예요 해.
머리 털라고 처음 이렇게 큰 거 봤네요.
<laughs> 진짜.
음이 호박 구경 오세요. 아이고 박물관에 내놓을까 이거를? 세상에나.
시장에 팔러 가.
시장에 팔러 갈까요? 요거는 저거는 십사 킬로그램나 나오고 요건 십 킬로그램 넘게 나오고 저것도 십사 킬로그램 넘게 나오고. 지금 호박이 지금 이 작은 건 이렇게 작고 세 발에 피네 이게요. 아이고 아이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. 이렇게 농사 잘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 아이고 참 이런 일이 살다 보니까 이런 일도 있네요.
다 있네 진짜.
아이고 참말로.
응.
아니 근데 이거를 호박 넝쿨을 갖고 와가지고 요리 해놓고 해야 되는데 영감이 딱 갖고 와버렸어. 그러니까 할 수 없이 요렇게 지 혼자 있는 거야 그냥.
저건 너 멀으니까 크기 자, 저게 큰데 저 멀으니까 언니 작게 나오잖아.
아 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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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 아, 이게 모르니까 어, 왜, 야, 이거 화면에 다 안 들어가는데.
응. 그 하나씩 하나씩 해.
이야, 근데 또 연꽃꽃이 생겼어.
맞아.
어, 근데 이것이 맷돌 호박이네. 맷돌 이리 생겼나?
어, 맷돌 호박이라 그래요. 응.
응. 어머 세상에나.
농사 져봐도 이런 거 처음이라고 해.
이게 구경 오세요 우리 집이. 오늘 그 호박죽 끓여주든지 할게요. <laughs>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구경 잘 하셨죠? 이제 들어갑니다. 끝.